아이브 글로벌 차트 석권 성공개곡 Rebel Heart로 컴백 신호탄. MZ 독자의 워너비 아이콘 아이브의 화려한 컴백. 그룹 아이브 안유진, 레이, 장원영, 가을 리즈, 이서가 지난 13일 선공개곡 Rebel Heart로 세입자 앨범 아이브 Empathy 의 포문을 열며 참여해 핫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곡은 글로벌 및 국내 음원부터 1. 글로벌 차트 성과. 아이브는 컴백과 동시에 아이튠즈 톱 K-팝 song 차트에서 눈부신 성과를 달성했습니다. 베트남, 필리핀, 페루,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등 6개국에 뉴질랜드, 대만에서 2위, 독일, 일본, 호주, 캐나다, 프랑스에서도 상위권의 순위권 전 세계 14개국 차트를 권했습니다. 또한 아이튠즈 Top Song 차트에서 시애틀에서 1위가 사라졌습니다. 필리핀, 바레인, 베트남, 소수민족, 태국 등 9개국에서 국내 차트 기록. Rebel Heart는 노래와 동시에 국내에서도 높은 성과를 기록했습니다. 벅스 실시간 차 멜론 핫100 발매 100일에서는 5위, 동료 top 1등. 이들. 3. Rebel Heart의 매력. 음악적 특징. Rebel Heart는 감미로운 동래가 부츠 템포 드럼이 독특한 진 독특한 문물이 특징입니다. 설명하는 내용과 함께 자신의 확신에서 파생된 설명과 가사는 다양한 서사를 섞으며 반항아들의 연대를 이야기하며 듣습니다. 4. 앨범 아이브 Empathy. 앨범의 메시지. 앨범은 이전 작업에서 강조했던 자기애에서 축소된 개념인 독자 레이는 다양한 시선으로 이해 이야기. 콘셉트. 뮤직비디오는 일본 all location 촬영으로 반항적인 캐릭터를 연기하는 그들의 모습을 담았습니다. 주요 내용은 이번 앨범은 우리뿐이다. 5. 아이브의 각오와 활동 계획. 아이브는 2월 3일 발매 예정 타이틀곡 유전자는 다이브 팬덤명과 레블. 결론 K-팝의 새로운 기준을 해결하다. Rebel Heart는 아이브가 독특한 아이돌을 넘어 글로벌 K-팝 대표 주자로서 다지게 한 곡입니다. 존재하는 전투에서는 전투인 성능을 발휘할 수 있고 전투 중인 음악과 메시지를